우리 예수님께서 화가 잔뜩 나셔가지고 쫓아내고 진노하시는 바로 그 모습 속에서도 오늘 우리는 배워야 할 거룩한 모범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째로 불의에 대하여 분노하는 생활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불의에 대하여 분노하는 생활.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는 것은 엄청난 불법이요, 불의요, 죄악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의분을 표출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라고 하는 이 자체가 개신교가 프로테스탄트 교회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불의와 불법에 대해서는 항거하고 반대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본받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 본받을 것은 뭐냐? 의를 기뻐하고 추구하는 생활을 본받고 배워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의를 기뻐하고 의를 추구하는 생활을 하셨습니다. 두루 다니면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착한 일을 하셨다고 평가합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곳마다 의로운 행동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좀 더 적극적인 의를 오늘 우리는 기뻐하고 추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의인들을 의인답게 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의를 추구하시는 우리 예수님은 의가 없는 우리에게 의를 덮어씌워 주셨고, 의를 덮어쓴 우리를 이제는 의인답게 해주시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죄 짓지 말라는 말씀으로 나타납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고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 믿고 의인된 우리, 이제는 의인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크리스찬답게 살아야 되는데 사실상 힘이 없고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주일마다 교회 와서 회개하고 새 힘을 얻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주셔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십니다. 그 성령의 열매가 다 의로운 열매들입니다. 가장 바르고 옳고 정의롭고 공평하고 정당한 겁니다. 이러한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것이 예수님의 의로운 뜻입니다. 죄인을 의인되게 하시고 그 의인을 의인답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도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을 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